네, 안녕하세요. 주식 분석하는 남자입니다. 십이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엔비디아 그리고 메타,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경영진들이 주식을 대량 매도하고 있다. 심지어 메타의 주인인 주크버그가 또 대량 매도에 나섰다는 그런 소식들이 미국 주식의 빅테크 주식들을 밤사이 많이 눌리게 했습니다. 아무래도 경영진들의 그 주식 매도는 사실 좋지가 않죠. 지난 육 년간 엔비디아 월간 자사주 매도 규모에서 달러 가치로 거의 최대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음, 엔비디아 경영진이 지난달에만, 그쵸? 십일월에만 주가가 최고치를 경신할 때 삼십칠만 주, 그쵸? 삼십칠만 주를 던졌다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 안 하고 그냥 달러 기준으로 일 점 팔억 달러 정도, 그죠? 약 이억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을 던진 거예요. 구월 초 기억나십니까? 장이 조정받았을 때 엔비디아의 수장인 젠슨황 씨이오가 삼만 주 매도를 좀 보이긴 했었는데, 사실 이건 스톡옵션을 받았던 거를 계속 좀, 어, 던졌다는 그런 의미에서 크게 이슈화 되지는 않았었는데, 엔비디아의 그 경영진들이 주식 대량 매도한 거를 이번에 좀 주식이 고점이라는, 단기 고점이라는 인식을 하고 있다는 거를 좀 미국 증시에서 투자자들이 느끼면서 던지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중국발 폐렴 좀 얘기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거 무슨 얘기죠? 마이코플라스마 이름도 어, 희한해요. 이게 폐렴의 증사고, 증상이고 호흡기 질환인데, 중국의 교육당국이 각급 학교에 철저히 대응하라는 경계령을 내세웠고, 그쵸? 지금 겨울철에 어떤 다른 바이러스보다 더 어, 강력하게 좀 정책이 뭐 나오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어, 아픈 학생들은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등교할 수 있도록 할 것을 지시했다고 하고, 마스크, 해열제, 관련 문자 충분히 비축하라고 이런 소식들이 사실 나오면서 중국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뭐 진단키트라든지 오늘 제약 쪽이 선순환매장에서 다른 것들은 다 하락하면서 오르긴 했는데, 이것 때문에 장이 빠졌다? 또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냥 제가 항상 좀 여섯 자, 그죠? 고사성어를 좀 많이 외치는데 이현령 비현령입니다. 주식시장은 결국 주가는 왜 하락하는지 찾아보면 이유는 여러 가지 많고요. 상승하는데도 여러 가지 이유를 찾아보면 갖다 붙이기 나름이라는 겁니다. 글쎄요, 이게 뭐 제이의 코로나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글쎄요, 저는 아니라고 어, 일단 생각이 듭니다. 자, 시장 하락한 진짜 이유를 오늘 저 주분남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좋아요, 구독은 필수인 거 아시죠? 자, 텔레그램 메신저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국 증시 마감 정리 약간 포맷을 바꿔봤습니다. 어떻습니까? 다우랑 나스닥, 뭐 에스앤피 오백, 필라델피아 반도체. 아무래도 빅테크가 많이 빠지다 보니까 필반 지수가 제일 많이 빠졌고요. 상대적으로 그쵸? 어, 배당주라든지 그 이제 에너지주 뭐 이런 쪽이 포지션이 있는 다우 지수는 종가에 다 말아 올리면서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과 필반이 많이 빠졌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테슬라의 십일월 중국 판매가 상당히 부진했다는 소식도 있었고요. 메타의 주크버그가 그쵸, 일 점 팔억 달러 규모의 회사 주식을 처분했다는 소식. 아까 엔비디아도 그쵸, 많이 매도했다고 했는데요. 내부자들 매도 관련 뉴스. 그리고 시장이 최근에 올라온 건 뭐죠? 연준이 금리를 피크 아웃 쳤다. 결국에는 빠르게 금리 인하를 할 거다. 근데 금리 인하를 너무 지나치게 주식시장에 반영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들이 결국 십일월 역대급으로 또 세 번째로 상승했던 그런 장 월간으로 그런 피로감에 저는 조정을 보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듭니다. 주식이 어떻게 매일 오르겠습니까? 그럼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전 세계 국민들이, 특히 미국 국민들은 다 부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그쵸, 욕망과 욕심을 또 이렇게 조정으로 보여주면서 철저하게 그쵸, 떠날 사람을 떠나게 하는 게 주식시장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코스피, 코스닥 오늘 어땠습니까? 미국과 좀 다르네요. 미국의 필반 지수랑 좀 비슷했다고 봐야 될까요? 코스닥은 뭐 여지없이 오전에 버티던 게 무너졌고요. 코스피도 비슷했습니다. 하락 종목이 월등히 많았고요. 근데 수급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외국인이 코스피에서도 사들였고요. 코스닥도 오히려 이 물량을 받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기관이 많이 매도가 났고 개인도 장중 매수 규모가 많이 줄면서 매수, 순매수는 잡혔는데 어쨌든 외국인이 오늘 시장을 좀 샀다. 그쵸? 코스피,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들 뭐 오늘 별 볼 일 없었던 것 같습니다. 별 볼 일 없었고요. 뭐 최근에 강했던 에이치피에스피라든지 알테오젠 이런 것들이 좀 상대적으로 많이 하락했고 이차전지 역시나 못 버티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피에서도 포스코홀딩스가 시총 상위 중에 제일 많이 빠졌고 반도체가 그쵸? 엔비디아 여파일까요? 어쨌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오늘은 외국인이 좀 매도가 나왔어요. 그동안 매수를 많이 했었는데, 그리고 상승 테마를 보시면은 아까 중국발 그런 폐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쵸? 완전히 테마주만 요소수, 뭐 빈대, 엠폭스, 백신, 슈퍼박테리아, 코로나 진단키트 이런 것들만 급하게 상승하는 완전한 테마 장세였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와 썰을 살펴보면 음, 이거 전염병 대재앙, 그쵸? 호흡기 질환, 마이코플라스마인가? 아까 이름도 좀 외우기 힘들어요. 아, 마이코플라스마, 그쵸?
어, 이게 관련주가 강세였는데, 음, 글쎄요. 저는 살펴봐야 되겠지만 주식 양도세 이슈로 십이월이 사실 매수보다는 매도가 많습니다. 아시겠지만, 그죠? 지금 양도세 기준 조건도 정부가 조절하려고 했지만 어쨌든 살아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매수를 적극적으로 할 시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전 세계에서 유례 없는 그런 대주주 개인당 한 종목당 십억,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쵸? 어쨌든 그래서 테마주가 난리치기 참 좋은 조건이고, 그동안 안 올랐던 종목들도 돌려서, 그죠? 오늘 중국 관련 좀 소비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쪽이 또 강했어요. 중국이 전염병 대장인데 중국 관련 소비재가 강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쵸? 자, 그리고 엔비디아 경영진, 뭐 메타 주커버그 뭐 이렇게 급락, 급락했다가 뉴스 그대로 갖다 붙이긴 했는데 급락은 아니죠. 그동안 그런 오른 거는 급등입니까? 올해가 엔비디아만 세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연초 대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성과를 보면 세 배가 올랐는데 오른 거에서 뭐 좀 조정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자, 내년에 하이닉스 얼마 전부터 얘기 드리고 있는데 엘지 엔솔이 여전히 시총 백조를 하고 있고요. 하이닉스가 그걸 못 따라잡고 있는 아직 있는데 시총 이 복귀한다. 결국에는 에이아이가 모멘텀을 갖고 있다. 이천칠 년에 스마트폰 출시 아이폰이었죠. 그쵸? 그러면서 갤럭시도 삼성에서 나왔었고, 이 수요를 결국 모바일 디램 수요를 견인했었는데 이천십칠 년에는 데이터 센터였고요. 뭐 클라우드 이런 쪽, 그쵸? 서버용 메모리 수요를 이끄는데 이십사 년부터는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촉매가 될 것이다. 또 하나의 또 사이클이 새롭게 다가오고 있다. 근데 이전 사이클보다 이거는 더 크다. 이렇게 좀 시장에서 여전히 보고 있고, 저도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관심주 뭐가 좋았냐 궁금하다, 이런 장이냐, 뭘 사야 되냐. 사실 그동안 말씀드린 종목들을 가대낙폭한 그런 종목들을 저는 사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오늘 섹터 급락을 보시면요, 에이치비엠 관련주 장비주가 많았을 거고요. 그쵸? 뭐 쓰리디 낸디 반도체 장비, 그죠? 거의 다 아이티 쪽이었어요. 그리고 온데바이스 에이아이, 뭐 영화, 에이아이 챗봇, 해운주도 좀 빠졌어요. 종합상사, 시대반도체, 두나무, 이차전지도 있죠. 어, 그리고 피씨비, 에프씨 이것도 반도체, 그쵸? 기판 쪽이고 반도체. 어, 거의 팔 할이 반도체네요. 그리고 급락을 했네요. 오늘 계좌를 잘 버티신 분이 있으실지는 모르겠는데요. 결국에는 시장에서 이런 뉴스들, 그쵸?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결국 시세가 많이 나왔던 섹터들, 아까 뭐 대표적인 게 최근에 말씀드리고 있는 에이치피에스비, 이거 정말 기염을 토하게 올랐습니다. 그쵸? 그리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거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빠진다고 해서 연초 대비 아직도 몇 배 오른 그런, 그쵸? 시세입니다. 그러니까 종목당 십억 이슈 개정돼도 소급 적용이 안 된다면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그럼 팔아야 되겠죠. 일단 매수 나올까요? 내년에 사면 되죠. 일월 한 달만 기다리면 되는데 굳이 살 필요 있을까요?
자, 연초보다 많이 올라오는 이런 종목들, 오에스에이트도 두산테스나 뭐 그쵸? 하나마이크론 이런 것들, 펨트론, 어, 펩트론, 비만 관련주 이런 것들, 결국 의료 에이아이, 눈이 뷰노, 그쵸? 노보또 두산 로보틱스 최근에 말씀드린 거, 네임보 로보틱스, 이거 개인에서 굳이 지금 살 필요 있을까요? 돈 많으신 분들, 그쵸? 이런 것들 결국 테마성으로, 그쵸? 지수도 급등한 십일월에 따른 매물 소화 과정이다. 그리고 대주주 양도세 분명히 어느 정도 물량 때문에 주가가 빠졌는지 모르겠지만 이슈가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만 봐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외국인 큰 수급 변화 전혀 없었고요. 금일 코스피 코스닥, 그쵸? 매수 마감을 했다는 겁니다. 전체적인 틀이 바뀌지 않았는데 갑자기 중국의 폐렴 뭐 이런 것들, 어, 매크로 뭐 금리 인하 뭐 물 건너간 거 아니냐? 글쎄요, 바뀐 건 하나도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폐렴도요, 오늘 나온 게 아니잖아요. 계속 이슈가 됐었고 중국이 좀 그걸 차단을 많이 하겠다 블로그. 근데 제이의 코로나 좀 오버액션이 아닌가. 뉴스를 너무, 그죠, 객관화해서 봐야 되는데 주관화를 해서 해석을 하면 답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반도체 얘기는 계속하고 있고요. 아까 하이닉스 시총 이 에이아이가 그 환경을 가속하고 있다. 어, 그쵸? 모바일 삼 분기 디램 매출 십팔 퍼센트 증가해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러면 사 분기 컨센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상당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이닉스 청주공장의 신규 에이치비엠 나인 구축하고 내년에 본격 가동 예정이다. 아, 주요 고객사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에이아이 반도체 제조사. 결국 어, 그죠? 빠르게 역시 선제적으로 가고 있고 삼성전자가 어떻게 따라갈지 내년은 정말 이 둘의 관계를 봐야 되지 않을까. 거기에 플러스 마이크론이 어떻게 대응을 할지 어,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 게 반도체 시장에선 가장 큰 굵직한 이슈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반도체 예고만 매일 하고 있는데요. 어, 사실 최근에 의료기기 뭐 이런 것도 여러 가지 말씀드리고 있고요. 오늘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제 제가 영상을 밤 너무 늦게 들어와서 못 찍었고 장중에라도 뭐 찍을 기회가 있으면 잠깐이라도 찍어서 요새 빨리 올려드리는 게 목표였는데 이렇습니다. 뭐 주변에 또 이러신 분이 있더라고요. 오늘 주가가 떨어지니까 아, 뭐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그쵸? 어, 폐렴이 이거 코로나 아니냐, 큰일 났네, 진단키트 올라네. 자, 이런 정보들 뭐 텔레그램이나 여러 가지 정보 받는 거, 테마성 매매하는 거 다 좋습니다. 그래서 벌면 다행이에요. 그쵸? 근데 주가가 매일 오르는 것을 기대하는 거, 내 포지션에 매일 잔고가 늘어나는 거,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쵸? 그런 건 없습니다. 내 종목이 시장보다 더 떨어지면 어 이거 왜 이러지? 뭔가 안 좋은 거 있나? 좀 의심도 해보고 서칭 해봐야 되겠지만 오늘 같은 장은 저는 그런 장은 아니었다고 생각해요. 그쵸? 주도주들이 전방위적으로 하락했고요. 수급 아까 말씀드렸지만 큰 문제 없었습니다. 대량으로 외국인이나 뭐 기관에서 매도가 나온 것도 아니고. 근데 이런 것들 갖다 붙이면서 갑자기 매크로 여러 가지 이슈도 경제환경, 주식 다 팔아야 되나 막 이렇게 선동하는, 그쵸? 그런 것들 그냥 안 보시면 좋겠고요. 그런 거에서 자유롭지 않으신 분은 주식 투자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마지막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주식 특히 투자하신 분 얼마 안 되신 분들, 코로나 이후에 이제 시작하신 분들은 이제 사 년 차? 그쵸? 삼 년 차? 어, 삼 년 차네요. 이십사 년, 삼, 사 년 차일 텐데, 그런 분들은 투자를 정확하게 내가 왜 이 종목을 투자했고 이 종목에 대해서 회사가 어떻게 방향을 흘러가고 성장성을 갖고 있고 이런 것들을 점검을 해야 된다고 저는 하락장에 생각을 합니다. 장이 나빠질 분위기는 저는 안 보여요. 다만 대주주 양도세가 좀 빨리 개정안이 돼서 소급 적용됐으면 좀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하는데, 그러면 대기 매수세가 들어올 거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일월에 아마 매수세는 들어올 거고요. 지금 기관이나 외국인은 말씀드렸지만 십일월에 북클로징 하는 그런 어, 기관들이 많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시장은 계속 테마주나 아니면은 못 올랐던 종목이 선순환할 가능성이 큽니다. 급등을 그동안 많이 했던 종목들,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또다시 십이월에 급등하기는 좀 어려운 환경이라는 거, 이거 좀 점, 이 점을 유의하시고요. 내년도 시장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 여기까지 저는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